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이번 시간은 기본사활 49번째 시간인데요. 첫 번째 문제부터 아주 쉬운 문제죠. 아주 실전에서 자주 나오는 이런 형태인데요. 여러분들의 이제 가벼운, 또 처음부터 너무 힘들면은 이렇게 어려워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이 형태는 역시 소목 날일자 모양에서 나온 장면입니다. 지금 흑이 빠지고 백이 이렇게 이제 살 때요. 붙이고 이렇게 두고 막은 거죠. 그러면 어디를 둬야 흑이 살죠? 맞습니다. 이거는 그냥 여기를 틀어 막아야죠. 그러면은 이제 착각하기 쉬운데, 이 다음에 백이 두면 따내가지고 흑이 살게 됩니다. 오늘은 아주 정말 쉬운 문제로 출발을 해봤는데요. 계속해서 쉬울까요? 두 번째 문제도 쉽습니다. 하지만 이게 쉽다고 해서 방심하다가 이제 난이도가 갑자기 또 헷갈리게 하는 경우 있으니까 끝까지 잘 살펴봐 주시고요. 요 형태도 실전에서 정말 자주 나오는, 마찬가지로 소목 날일자 형태에서 종종 나오는 날일자 붙임에서 종종 나오는 형태죠. 가령 요거 두고요. 요렇게 두고, 아이고, 막으면 젖히고, 이런 형태인데요. 여기서 이렇게 치중을 간 형태입니다. 그래서 이게 어떻게 살리느냐 이건데, 지금 여기 공배 하나 비어있는 것을 잘 눈여겨 보셔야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 그런데 바로 여기를 빠지고요. 이렇게 두면은 있는 것이 아니라 이으면 자동으로 아웃이에요. 자체로 죽으니까 안 되고, 요 뒤에 백 두 점만 주고 꼬리는 어떻게 준다? 오늘도 띄워준다 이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썼을 때 이제 백이 뒤에서 메우면 단수 쳐가지고요. 만약에 이게 공배가 없다, 여기 공배가 없다, 가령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공배가 없다 이러면은 단수 쳐서 이제 패가 되는 것입니다. 아주 첫 번째와 두 번째는 정말 여러분들 초급자분들이 꼭 알아두셔야 되는 이런 형태고요. 세 번째 문제부터 이제 조금 헷갈려지는데요. 크리스마스도 이제 지났으니까 다시 한번 열심히 문제를 푸셔야죠. 지금 백이 아무 생각 없이 젖혔어요. 백이 생각한 거는 흑이 단수 치면 뒤에서 단수 쳐서 요렇게 잡겠다 이것입니다. 이게 흑이 지금 위기인데 절체절명의 위기입니다. 이거 그냥 단수 치면 백이 붙이고요. 하지만 여기서는 이제 흑이 살아날 방법이 있습니다. 한 가지. 뭐냐? 한 집을 그냥 내는 거예요. 단수 치면은 있고요. 또 이으면은 이렇게 따내면 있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백이 단수 치면은 빠져나와서 흑이 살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흑이 꼬부리는 것, 요 꼬부리는 수는 치중을 당해서요. 마찬가지로 요거는 흑이 어떻게 된다? 잡히게 됩니다. 자, 다음 문제. 흑의 안형이 진짜 넓어 보이는데 여기서 자칫 잘못하면은 큰일 납니다. 위를 아무 생각 없이 이으면요. 백이 찌르고 막을 때 먹여치고 따내면은 치중해가지고요. 흑돌이 전부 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뭐냐? 요런 거 두면은요. 찌르고 이을 때 이렇게 먹여쳐가지고요. 마찬가지로 흑이 잡히게 되죠. 그래서 일단 흑이 이어야 되는데 이어야 됩니다. 백이 단수 치면은 이때 가운데 두고요. 따내면 두 집을 냅니다. 또 붙이면은 이어가지고 살고요. 여기에서 바로 이 장면에서 백이 또 툭 갖다 붙이는 것이 있는데 그러면 흑이 있고 올라올 때 아래로 톡 둡니다. 이렇게 되면 이게 뭐다? 빅입니다. 빅. 왜? 백이고 도도 곡사궁, 그 다음에 번개사궁, 직사궁, 곡사궁, 번개사궁이 사는 겁니다. 멍텅구리 사궁은 잡히고요. 자, 야, 요 문제 아까랑 정말 비슷한 유형의 문제인데요. 제가 아까 이 곡사궁, 직사궁, 이거는 진짜 너무 힌트인데 번개사궁 이야기를 괜히 했습니다. 요 단수 치면 붙여가지고 흑이 싹 잡힙니다. 그래서 흑은 어떻게 두어야 되느냐 이건데 바로 요렇게 두는 거죠. 이거 두면 이제 따버리니까 백은 어쩔 수 없이 단수를 한방 쳐야 되는데 흑이 연결해가지고 어떻게 된다? 살게 됩니다. 그렇죠? 단수 쳐도 따내서 곡사궁이다. 자, 지금 이 흑이 백 석점을 잡고 살 수가 있을까요, 여러분? 이 석점 잡는다고 살 수 있겠습니까? 단수 치면은 찌르고요. 따내면 찌르고 들어갑니다. 그 다음 막으면 붙여서 어떻게 된다? 흑이 잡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장면에서 흑은 어떻게 둬야 되느냐? 바로 여기다 둔 게 좋아요. 찌르면 이어가지고 직사궁과 곡사궁의 또 환상적인 호흡이 나오는 거죠. 이래서 무엇이다? 빅이다. 오늘은 계속해서 직사궁, 곡사궁이 단순한 문제들이 나오고 있는데 여기까지는 웃으면서 푸셨을 거라고 믿습니다. 예, 웃으셨죠? 여러분들 웃으면 보기 와요. 근데 여기 이제부터 이제 좀 뭔가 문제다워지죠. 야, 이 흑을 살려야 되는데 어떻게 살려야 되나요? 잇는 건 왠지 안 될 것 같죠. 예, 이으면 이제 붙여가지고 여기서 또 결과 물어보면은 여러분들이 헷갈리실 겁니다. 예, 흑이 먼저 두면 여기서 살아요? 뭔가요? 1번 산다, 2번 죽는다, 3번 패다. 예.
이런 거 하면은 꼭 이 정답이 2번이어서 항상 여러분들이 맞추시는데, 그렇다고 이렇게 방심하면은 싹 잡힙니다. 여기서 이제 패를 만드는 건 그냥 먹여치는 건데, 이게 한 수 늘어진 패가 되죠. 그렇다면은 흑이 요렇게 이제 붙여서 패가 정답이냐, 요런 이제 말씀을 하시는 분이 계신데 틀렸습니다. 이렇게 문제가 쉬울 리가 없죠. 바로 지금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흑이 옥집을 만드는 거거든요. 여기 찝으면 집이 아니니까. 하지만 백이 여기를 찝으면은 요렇게 막아가지고요. 이거 신기하다. 흑이 살게 됩니다. 왜 이으면 또 밀어가지고 빅이라고 우기니까 빅보단 그냥 다 잡아버린 게 낫죠. 그리고 여기서 백이 단수 치면 이렇게 막고요. 마찬가지로 들어가면 이어가지고 이렇게 백이 이제 찝으면 이거는 옥집이지만 결국 빅이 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흑이 여기 두는 수, 이렇게 두면 이제 뒤에서 단수 치겠다. 아까는 흑이 후수였으니까 이제 선수를 잡고 싶겠다 이러면은 이거는 욕심이 너무 과했습니다. 여기는 백이 이제 가만히 늘어가지고요. 이으면 찔러서 흑이 잡히게 되죠. 그리고 이으면 환격으로 또 흑이 어떻게 된다? 다 잡히게 됩니다. 자, 다음 문제. 아까 문제랑 비슷합니다. 오늘 문제도 왜 이렇게 힘든가요? 그런데. 예, 그쵸? 아니, 첫 번째는 쉬웠잖아. 그러니까 이게 별 10문제 정도 하면 쉬운 문제랑 어려운 문제, 또 중간 문제 적당히 골고루 섞여 있어야 되는 거죠. 지금 백이 날일자로 멋지게 달린 장면입니다. 이분은 엄청난 고수야. 단수 치면은 찌르고요. 따내면 뒤에서 백이 단수 치고 이으면 이렇게 찌르겠다 이거죠. 그래서 백돌을 싹 잡아버리겠다. 그리고 백이 여기를 틀어막으면은 연결하고요. 단수 치면 뒤에서 단수 쳐서 뭐다? 환격으로 잡아버리겠다. 두 점을. 그러면 이제 흑이 어떻게 두어야 되느냐 이건데 바로 그냥 이렇게 붙입니다. 올라오면은 있고요. 단수 치면 따내고 이렇게 해서 흑이 살게 됩니다. 그리고 붙인 다음에 백이 단수 치면 끊어가지고 뭐냐? 마찬가지로 살게 되죠. 그래서 백은 단수 쳐야 되는데요. 단수 치고 따내고 이렇게 두면은 요 흑이 살게 됩니다. 그래서 요 형태는 날일자는 어떻게 해라? 건너붙여라 이것입니다. 예. 후루룩 살아버렸죠.
자, 지금 백이 끄는 장면입니다. 여기서 흑이 이렇게 이으면요, 백이 단수치고요. 따내면은 넘어가지고 요거는 어떻게 된다? 패가 되게 됩니다. 야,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느냐 이건데, 진짜 이거는 쉬워요. 진짜 정답 쉽습니다. 진짜 쉽다고 하면 뭐예요? 이게 이렇게 있는 거 빼면은 바로 뒤에서 단수 쳐도 되고요. 이렇게 두고 살아도 됩니다. 요거 이제 단수 칠 때 빠지면은 살게 되죠. 그리고 또 이쪽으로 늘어도 돼요. 뭐 세상에서 이렇게 쉬운 문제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문제의 이제 핵심은 절대로 이곳은 두지 마라. 이곳만 두지 마라 이거예요. 여러분들 이해되셨습니까? 자, 드디어 오늘의 마지막 문제입니다. 오늘의 라스트 플레이어. 예, 요게 이제 흑이 어떻게 사는지 이게 참 중요한 건데, 요게 또 그냥 사느냐 또 집으로 좀 이득 보느냐 굉장히 어려운 문제입니다. 양패로 살래 그냥 살래 이 두 가지인데, 지금 이제 흑이 이득 보려고 여기 뒀다가는 백이 확 붙여가지고요. 막으면은 올리고 이으면은 뒤에서 막아서 흑이 싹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욕심은 금물, 바둑에서 예, 정수대로 둡시다. 또 이런 거 두면은 붙여가지고요. 안 되죠. 급소는 이해이다. 근데 이 문제가 진짜 재미난 문제예요. 붙이면 이렇게 있고요. 또 단수 치면은 흑이 빠지면 그냥 살게 됩니다. 근데 흑이 안 빠지고 위쪽을 이을 수도 있는데요. 백이 젖히면은 이렇게 이제 패를 하겠다 이건데, 이때 아무래도 이 패는 꽃놀이 패니까 못 이기잖아요. 그러니까 흑이 여기를 싹 둡니다. 그래서 먹여치면 따내고요. 패감 쓰고 오면은 또 따내고, 이렇게 해서 이제 양패로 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양패로 살 거냐, 두 집 내고 살 거냐, 확실하게 좀 손해를 보고 두 집 내고 살 거냐, 약간의 이득을 위해서 양패로 살 거냐, 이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문제는 정말 진귀한 문제인데요. 여러분들 이번 사활 강의 어떠셨습니까? 처음에는 직사궁과 곡사궁, 그리고 마지막에 요 양패로 살래 그냥 살래 이 문제까지 함께 하셨는데요. 그럼 다음 시간은 50번째 강의입니다. 강남바둑의 기본사활 드디어 50번째 시간이 됐는데 여러분들 계속해서 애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